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산회계 1급 이효진입니다. 자, 이번 강의는 매입 매출 전표 입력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요. 전산회계 2급에서는 저희가 배우지 않았던 그런 부분들이 매입 매출 전표 입력이라는 곳에서 문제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고, 이곳은 부가가치세 신고와 관련이 있는 거래들을 입력하는 곳입니다. 매입 매출 전표는 여러분들이 이제 화면을 보시면은 우리가 날짜와 일, 월, 일 이건 당연히 일반 전표와 동일하게 쓸 거지만, 자, 보시면 혹시 유형이 보이시나요? 유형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하고 여러분들 잘 틀릴 수 있는 부분인데, 유형을 구분하는 방법은 사실 매우 간단해요. 프로그램의 상에서 유형이 나옵니다. 나오기 때문에 그 유형을 암기하실 필요는 없지만, 문제에서 그러면 내가 유형을 찾으려면 문제에서 어떤 부분에 밑줄을 치고 그 부분을 통해서 내가 유형을 찾아야 되는구나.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 명확하게 공부를 할 때 가져가셔야 돼요. 그래야만 유형을 정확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유형이 틀렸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그냥 이 문제는 다 틀렸다라고 보시면 될 정도로 유형 선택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너무 어렵게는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문제에서 무조건 유형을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그런 어떠한 전제 조건을 주기 때문에, 자, 품목과 수량과 단가와 공급가액, 부가가치세가 나와 있고요. 자, 거래처 코드를 걸어주는 곳이고, 전자라고 되어 있는데 전자세금계산서, 전자계산서. 자, 우리가 문제에 전자라고 써 있으면 여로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부로 체크를 해주는 간단한 곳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분개. 자, 분개를 현금으로 할 거니 외상으로 할 거니 혼합으로 할 거니, 자, 일반 전표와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현금은 일반 전표에서 출금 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외상은 일반 전표에서 외상매입금 나와 있는 차변의 외상매출금이나 대변의 외상매입금이나, 자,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 것을 외상으로 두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혼합입니다. 나 차변 대변 내가 그냥 다 입력할게. 자, 그럼 혼합 눌러주시면 되고, 자, 혹시 카드로 결제했다. 자, 그럼 여러분들 4번에 카드로 결제를 하시면 되고요. 이 분개 부분도 프로그램 아래 이 부분에 메시지를 주는 창에서 다 나오기 때문에 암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천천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 일은 당연히 여러분들 입력하실 거고요. 번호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자동으로 번호는 부여가 됩니다. 자, 유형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자, 유형을 여러분들과 이제 뒤에서 바로 살펴볼 거고요. 자, 품목.
품목을 입력을 할 거예요. 자, 이 매입 매출 전표는 기본적으로 이제 세금 계산서, 계산서, 자, 이런 것들에 대한 품목이 나와 있기 때문에 품목을 입력을 할 건데, 만약에 품목이 2개 이상이다. 그러면 위에 부분에 보시면요, 복수거래라는 게 있습니다. 복수거래, 자, F7키를 눌러서 복수거래 혹은 프로그램 위쪽에 보시면 복수거래가 있는데요. 그 복수거래를 통해서 내가 2개, 3개의 항목의 품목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공급가액과 부가세입니다. 자, 이 부분을 제가 별표를 쳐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여러분들이 이걸 너무 헷갈려해. 공급가액과 부가세. 자, 공급가액과 부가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급가액은요, 어떤 물건에 대한 가액이에요. 부가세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은 것. 이 공급가액, 어떤 물건에 대한 가액이 필요한 이유는 우리가 공급가액에서 10%를 하는 게 부가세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부가세는요, 공급가액의 10%예요. 공급가액이 있어야만 그러니까 우리가 부가세를 계산을 할 수 있는 거죠. 이 공급가액과 부가세, 이걸 다 더하면 우리가 앞으로 뭐라고 할 거냐면 공급 대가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 공급가액, 부가세, 공급대가를 여기서 설명하는 이유는 이제 문제를 풀 때 어떤 문제는 공급가액이 얼마예요? 그럼 부가세 별도구나. 어떤 문제는 공급대가가 얼마예요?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구나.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전자 체크할 겁니다. 전자세금계산서 혹은 전자계산서도 우리가 전자가 들어가 있다면 여부를 체크를 할 거고요. 자, 분개는 여러분 0번은 거의 쓰실 일이 없고요. 거의 없어요. 아예 없어. 100% 없다라고 그냥 보시면 되고요. 현금, 외상, 혼합, 카드. 자, 5번 추가도 없습니다. 자, 이 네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할 건데, 나 현금과 외상 너무 어렵다. 잘 모르겠다. 그럼 안 쓰셔도 돼요. 혼합만 쓰겠다. 혼합 쓰셔도 되고요. 카드를 쓰겠다. 카드 쓰셔도 되는데 나 카드도 너무 어렵다. 못 쓰겠다. 자, 그러면 보통은 이제 3번을 눌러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는 있습니다. 자, 아주 중요한 우리 유형의 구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출 유형과 매입 유형으로 나누어져 있고, 자, 우리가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들만 살펴볼 건데요. 자, 크게 매출과 매입 유형의 차이점을 혹시 여러분들이 코드로 보셨나요? 자, 매출은 앞에가 10번대로 시작을 하거나 20번대로 시작을 하는 게, 10번대나 20번대로 시작을 하는 게 매출 유형입니다. 자, 반대로 뒤에서 보시면요. 매입은 50번대, 혹은 60번대로 시작을 하는 게 매입입니다. 차이는 10번대, 20번대가 매출, 50과 60번대는 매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 부분은 어차피 프로그램에 다 나와요. 코드가 나오기 때문에 이 코드 자체를 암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잘 눌러주시기만 하면 돼요. 내가 코드 11번, 12번, 13번 잘 눌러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잘 나오는 것부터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과세 11번 코드입니다. 세금 계산서 발행했다라고 한다면, 자, 매출은 우리가 발행하는 거죠. 우리가 파는 거예요. 발행했다, 세금 계산서를 발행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1번, 11번에 과세를 무조건 선택을 하실 거고요. 시험 문제 가장 많이 나오는 유형입니다. 자, 두 번째 영세입니다. 자, 영세도 시험 문제 자주 나오고요. 자, 세금 계산서긴 세금 계산서인데 영세율이 앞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영세율 세금 계산서를 발행했다. 자, 혹은 영세율자가 없다면 혹은 내국 신용장에 의해서 세금 계산서를 발행했다. 혹은 local LC에 의해서 우리가 세금 계산서를 발행했다. 이 두 가지는요, 영세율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필수 조건의 자료이기 때문에 이런 자료를 통해서만 우리가 영세율 세금 계산서를 발행할 수 있어요. 영세율이라는 단어가 직접적으로 등장하기도 해요. 거의 99% 정도 등장하지만 혹시나 영세율 없이 내국신용장 local LC라고 얘기가 나온다면 여러분들 영세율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13번도 자주 출제가 되죠. 계산서를 발행했다. 자, 차이점이 뭐예요? 자, 앞에는 세금 계산서, 이번엔 세금자 떼고 계산서. 왜? 우리가 세액이 없기 때문에, 세금 없기 때문에, 부가세 없기 때문에 계산서입니다. 자, 그 다음에 14번의 건별입니다. 우리가 매출을 했어요. 매출을 했는데 세금 계산서도 발행 안 했어. 현금 영수증도 발행 안 했어. 신용카드로도 결제한 게 아니야. 순수하게 현금을 받았어. 자, 그러면 건별로 입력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간주공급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혹시나 내가 뭐 간주임대료에 대한 얘기를 문제가 출제가 된다면, 자, 그랬을 경우 우리가 건별에 출제가 됩니다. 자, 그런데 뭐 간주임대료 이런 부분은 지금 현재는 전산회계 1급에선 출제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그냥 기본만 가져가시면 되잖아요. 순수현금이라고 쓸게요. 순수현금.
내가 매출했는데 순수하게 현금을 받았어. 그러니까 현금 영수증도 발행 안 했고 신용카드 매출도 아니야. 순수하게 받은 것이라면 여러분들이 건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순수 현금 중에서 부가세 포함해서 받은 과세 매출을 하는 경우에 건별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간이는 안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중요한 것만 체크해 드린다고 했는데 이렇게나 많이 체크를 해드리네요. 그렇죠? 이제 여러분들 아, 저렇게 많은데 어떻게 다 공부를 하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 자, 수출은요. 직수출에 의해서 매출을 입력하는 경우입니다. 자, 수출 면장에 의해서 자, 세금 계산서 발행 안 된 거예요. 자, 수출 면장은요. 세금 계산서 발행 안 되는 겁니다. 면장이라고 해서 이렇게 종이로 되어 있는 수출 면장 이렇게 종이로 되어 있는 거 있거든요. 자, 그걸 증빙으로 삼아서 우리가 수출할 때 16번에 수출을 쓸 거고요. 자, 왜 우리 세금계산서 발행 못하냐? 우리가 미국에 바로 직접적으로 수출하는 게 직수출이에요. 그럼 미국에서 우리 세금계산서 발행해야 되니까 너네 나라의 사업자 등록번호 주고 주소도 주고 뭐 대표자 이름도 주고 막 이렇게 달라고 하면 일단 첫 번째로 대화가 잘 안 통하겠죠. 영어를 전 되게 잘해요. 막 이러면 대화를 하실 수 있겠지만 보통 회화가 조금 불가능합니다. 말이 안 통해요. 두 번째, 그 나라도 과연 우리나라처럼 사업자 등록번호가 그런 구조로 되어 있나? 앞에 3개, 가운데 2개, 뒤에 5개 이렇게 우리나라처럼 되어 있나? 그것도 좀 의문이죠. 나라마다 국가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세금계산서 발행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17번에 카과입니다. 자, 카드 과세를 줄임말이에요. 카드 과세. 신용카드에 의해서 매출했는데 과세 매출했어요. 부가세가 있다. 부가세가 있는, 부가세를 받아야 하는 그런 매출을 했을 경우에 신용카드 과세 매출 카과입니다. 저는 18번은 자주 등장은 하진 않지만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되니까 자, 카면입니다. 신용카드에 의해서 매출을 하긴 했는데요. 이번에는 면세 매출을 했어요. 그래서 부가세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죠. 부가세가 없는. 자, 17번과 18번의 차이는 신용카드 매출이긴 한데 우리가 신용카드로 뭔가를 팔았는데 과세냐 면세냐 부가세가 있냐 없냐의 차이가 되겠습니다. 19번도 자주 등장하지는 않지만 한번 먼저 말씀을 드려보자면 신용카드에 의한 매출이긴 한데 이번에 영세 매출이에요. 그래서 부가세가 0%, 부가세가 0%인 그런 매출입니다. 자, 그 다음에 20번의 면권도 전산회계 1급에서는 많이 등장하지 않지만 그냥 한번 보자면 면세로 매출을 한 경우인데 이번에는 현금, 순수 현금만 받았어요. 순수 현금만 받았고 뭐 신용카드 매출이나 현금 영수 매출 아니면 계산서 매출 아닌 거예요. 자, 그럼 20번과 어떤 게 비슷하냐면 14번의 건별과 매우 비슷한데 차이점은 뭐예요? 14번의 건별은 과세 매출하면서 순수 현금, 20번의 면건은 면세 매출하면서 순수 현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1번 안 나와요. 자, 22번의 현과입니다. 자, 이번에 이제 현금 영수증 발행과 관련된 거예요. 현금 과세, 현금 면세인데요. 현금 영수증을 발행했다. 우리가 밥 먹고 현금 낼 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현금 영수증 해주세요. 자, 그 현금 영수증입니다. 현금 영수증 중에서 과세 매출한 경우, 그러니까 부가세가 있는 경우엔 22번의 현과, 우리가 어떤 걸 구입하고 현금 영수증 해달라고 했는데 자, 이게 부가세와 관련 없는 면세다. 그럼 현면 23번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22번은 많이 나오는 거고 24번은 잘 안 나오지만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니까 현금 영수증 발행을 했는데 이게 영세 매출이었다. 그럼 현영, 현금 영수증의 0, 영세율을 같이 한 거다. 현금 0, 영수증의 영세율 현영이라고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이제 매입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입이 살짝 코드가 반대죠. 11번과 그 10번대와 20번대가 매출의 유형이었다면 50번대와 60번대가 매입의 유형입니다. 자, 첫 번째가 세금 계산서를 받았을 때, 자, 발급이 수치와 같은 단어입니다. 받았어요. 발급받은 경우입니다. 발급받은 경우. 자, 세금 계산서 51번의 과세입니다. 자, 얘를 매출로 보자면 11번에 있는 과세와 동일한 것. 근데 우리는 발행을 하면 11번, 발행을 받으면 51번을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52번의 영세도 시험문제 자주 출제가 되고요. 앞에 영세율 세금 계산서라고 이번에 나와 있어요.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영세율 세금 계산서라는 단어를 본다면 여러분들 52번 영세를 해야 되는구나. 자, 매출로 보자면 반대 계정 과목이 12번의 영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3번의 면세 계산서 받은 경우고요. 자, 매출로 보자면 얘는 13번에 면세가 되겠네요. 13번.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매우 매우 중요한 거. 자, 사실 51번, 52번, 53번은요. 매출에서도 설명을 드렸고요. 그냥 내가 발행했니 받았니의 차이예요. 그리고 문제에서 세금계산서, 영세율 세금계산서, 계산서야 주고받았어 라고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사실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문제는요. 별표를 3개를 치도록 할게요.
불공입니다. 자, 불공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구분을 하셔야 되는 문제가 가장 많이 틀리고 가장 어렵다고 얘기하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불공. 공제되지 않는 것. 공제되지 않는 거예요. 공제되지 않는 것. 자, 어떤 개념이냐면, 자, 발급받은 세금 계산서 중에서 이 색으로 해볼까요? 발급받은 세금 계산서 중에서, 자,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내가 세금 계산서를 받았어요. 계산서 아니에요. 신용카드 아니에요. 현금 영수증 아니에요. 현금 아니에요. 발급받은 세금 계산서 중에서, 내가 발급한 세금 계산서도 아니에요. 내가 받은, 무조건 수취한 세금 계산서 중에서 다음과 같은 사유가 있다면, 해당된다면 공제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공제받을 수 없는 것. 자, 우리는 기본적으로 물건을 살 때 부가세를 주고 사요. 물론 면세에 해당하는 건 부가세 안 주겠지만 과세에 해당하는 건 부가세를 주고 사죠. 부가세를 주면서 뭘 받죠? 세금 계산서를 기본적으로 받아요. 부가세 줬는데, 그래서 세금 계산서 받았는데 공제받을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차감해서 우리가 납부세액을 만드는데, 기본적으로 매출세액이 1,000원만큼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방금 물건을 사면서 100원을 줬어. 그러면 차감해서 부가세를 900원만큼 납부를 해야 되는데, 이 100원만큼 부가세를 주고 사온 이 물건이 이 공제받을 수 없는 경우에 해당해서 공제받을 수가 없다라고 한다면 1,000원에서 매출세액 1,000원에서요 100원을 주고 사왔음에도 불구하고 0원 처리가 돼요. 공제가 안 돼요. 자, 그러면 얼마? 우리는 부가세를 그냥 다 1,000원만큼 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게 이 공제받을 수 없는 상황에 해당합니다. 사유를 아셔야겠죠. 물론 불공을 입력하시면 이 사유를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 사유를 암기하실 필요는 없어요. 암기하실 필요는 없지만 내가 이 발급받은 세금계산서 중에서 이 불공에 해당하는 거 찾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확하게는 아셔야 됩니다. 첫 번째, 필요적 기재사항이 누락되는 경우. 자, 기재사항에는 필요적 기재사항과 임의적 기재사항이 있어요. 임의적 기재사항, 상대방의 대표자 이름이 누락되거나 상대방의 주소가 누락되거나, 자, 이런 경우에는 사실 세금계산서 주고받는데 문제가 없고 신고하는데 문제가 없어요. 우리는 사업자 등록번호 정확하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공급 한 날짜, 우리가 작성일자죠. 작성일자 정확하게 알면 되고, 그 다음에 부가세와 공급가액 이런 금액들만 정확하게 알면 사실 신고하는데 문제가 없거든요. 자, 근데 그런 것들이 아닌 게 임의적 기재사항이죠. 임의적 기재사항을 누락하면 가산세도 없고요. 괜찮아요. 근데 이 필요적 기재사항이 누락되어 있다면 우리가 가산세를 받거나 혹은 지금처럼 세금계산서 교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공제해주지 않는 이런 페널티를 부과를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사업과 직접 관련 없는 지출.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에어컨을 샀어요. 에어컨을 샀는데 왜 샀냐? 기본적으로 회사에서 뭔가를 샀다면 직원들, 아니 영업용으로 사용을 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에어컨을 샀는데 우리 회사에 두는 게 아니고 뭐 대표자가 자기 집에서 쓰려고 에어컨을 사서 회사 명의로 세금계산서를 받았다. 자, 그럴 경우 안 된다. 사업과 직접적으로 관련 없는 지출이기 때문에. 세 번째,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의 구입 유지 및 임차입니다. 자, 비영업용이라고 하는 게 영업용으로 안 쓰는 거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참 좀 특이하게요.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의 구입 유지 및 임차는 다음과 같은 기준으로 구분이 됩니다. 자, 우리 회사가 자동차를 사서 파는 회사야. 그러면 여기에 해당 안 돼요. 근데 우리 회사가 제조업이야, 도소매업이야. 자, 그럴 경우에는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를 어떻게 구분을 하느냐? 처음에는 CC로 구분을 합니다. CC로. 1000cc를 초과하면요, 우리가 공제되지 않아요. 그럼 어떤 차가 있냐면 그랜저, 소나타, 자, 이런 것들 비싼 차, 승용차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이 1000cc를 초과하지 않는 게, 자, 초과하지 않는 게 어떤 게 있냐면 모닝. 저는 모닝을 첫 차로 탔는데, 자, 모닝이 998cc거든요. 모닝은 가능해요. 그다음 스파크? 이것도 1000cc가 안 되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작은 차, 귀여운 차, 이런 차들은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 승합차. 승합차 가능하고요. 트럭, 화물차 공제 가능합니다. 자, 승합차가 물건 싣기 위해서 좀 뒤에 이렇게 널찍하게 나온 거죠. 사람도 많이 타고. 자, 이런 차 가능하고요. 트럭, 화물차 누가 봐도 영업용으로밖에 쓸 수 없죠. 대표자가 가족여행을 가야겠다. 막 트럭이나 화물차에 가족을 싣고 막 개인적으로 사용하지 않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가능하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다음 인승으로 하는데 9인승 이상이면 우리가 어떤 차라도 공제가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9인승 이상이면 승합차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좀 뒤에 사람 많이 태울 수 있는 그런 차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우신 게 어떤 거냐면 막 모닝 같은 경우에는 이 CC만 해당하고 승합차도 아니고 트럭도 아니고 화물차도 아니고 9인승 이상도 아니다. 그런데 공제된다. 네, 공제됩니다. 그러니까 CC를 요건을 충족을 하시거나, 그러니까 이하죠.
1000cc 이하가 되거나 아니면은 이 cc와 상관없이 승합차, 트럭, 화물차는 cc가 1000cc가 다 넘거든요. 승합차, 트럭, 화물차이거나 차종으로 봤을 때, 아니면 이것도 아니면 9인승 이상이면 된다. 9인승 이상이면 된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보통 시험 문제에서는요, 이렇게 나와요. 승용차를 샀어요. 2000cc예요. 이런 식으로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럼 공제 되나요? 공제 안 된다라고 체크를 하고 불공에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동차를 구입하는 것도 여기에 해당되지만 그 자동차에 주유를 하거나 수리를 하는 것도 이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에 해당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불공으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시험 문제 가장 많이 나오는 거 접대비 관련 유사한 비용입니다. 내가 골프공을 샀어요. 세금계산서를 수취를 했고요. 골프공 어디에 쓸 거냐 봤더니 거래처에 줄 거래요. 그럼 어디에 해당하나요? 접대비에 해당하죠. 여기 불공으로 회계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면세사업 관련인데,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원재료를 구입을 했다. 그럼 보통은 공제가 가능해요. 왜냐면 원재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사서 제품을 만들어서 팔잖아요. 제품이 과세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원재료를 사서 면세로 사용을 할 거라면, 면세 매출을 일으킬 거라면 여러분들이 공제 받으시면 안 돼요. 자, 기본적으로 공제가 가능하다는 거, 과세로 매입해서 부가세 공제를 받고 과세 매출을 일으킨다는 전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근데 면세 사업 같은 경우에는 과세 매출이 아니라 면세 매출이죠. 부가세를 안 받는 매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구입해 올 때도 우리가 부가세 공제받지 않고 면세 매출로 일으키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토지와 관련된 자본적 지출과 관련된 이것도 어떻게 보면 면세잖아요. 토지는 면세이기 때문에. 근데 자본적 지출은 이 토지의 뭔가 내용연수나 가치를 증대시키는 것들이 자본적 지출이기 때문에 토지와 관련된 면세와 관련된 거 안 된다. 자, 사업자 등록 전 매입세액 당연히 안 되고요. 자, 이 부분은 시험지 출제되지 않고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 자, 이 부분은 전산회계 1급이 아닌 전산세무에서 나오는 부분, 대손처분받은 세액도 전산세무 2급에서, 납부세액 재계산도 전산세무 2급에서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설명드리지 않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55번의 수입인데요. 자, 수입 같은 경우에는 수입세금 계산서라고 표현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 수입 전자세금 계산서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 부분 55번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건 수입해 올 때 세관장이 발행한 것입니다. 자, 56번의 금전 사용 안 하고요. 57번의 카과입니다. 자, 우리가 카드로 무언가 샀다. 과세되는 걸 샀다. 자, 그랬을 경우에 카과를 눌러주시면 되는데, 자, 중요 포인트는 이겁니다. 공제 가능한 신용카드 매출 전표여야 해요.
만약에 접대를 하려고 샀다 그러면 입력하시면 안 돼요. 접대 이런 건 안 됩니다. 공제 가능한다는 건 우리가 직원들이 밥 먹었다, 그 식대를 카드로 결제했다 그러면 카드 과세 가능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57번으로 입력을 하시는 거고요. 자, 58번에 카면은 내가 신용카드로 결제했는데 면세 물품을 샀어요. 면세재화 구입 후 신용카드 매출전표 입력하시면 되지만 시험 문제 자주 나오진 않습니다. 카0도 마찬가지예요. 신용카드로 뭔가 내가 결제했는데 그게 영세 매입인 경우에. 자, 그 다음에 60번의 면건입니다. 정규 증빙을 발급받지 않은 면세 매입이 있다면 우리가 입력을 하게 되는데 이 부분도 전산세무 2급에서 많이 출제되는 문제고요. 저희는 출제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61번에 현금 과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금 영수증 받았습니다. 과세 매입일 경우에 자, 식당에서 밥 먹고 직원들이랑 같이 밥 먹고 현금 내고 현금 영수증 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 61번에 현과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62번은 현금 영수증 발급 받았긴 했는데 과세 매입이 아닌 면세 매입인 경우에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매입 매출 전표의 기본 입력, 우리가 유형을 선택하는 부분, 매출 유형, 매입 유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 부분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문제 풀 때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입력할 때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출과 매입 유형을 다시 한번 동영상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암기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암기하실 필요는 없지만 문제 풀 때 이게 과세 매입인지 영세 매입인지 과세 매출인지 이거 세금계산서 발급받았는지 영세율 세금계산서 발급받았는지 자, 이런 거 꼭 체크하셔야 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 강의에서 실제로 매입 매출 전표 입력하면서 여러분들과 유형 어떻게 다시 한번 체크하는 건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공부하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